내 실력을 보여주겠다.
용감한 자도 실수할 때가 있다.
천하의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자! 미안하지만 대의를 위한 것이오. 나 유현덕은 한제의 후예이다! 나 유현덕을 얕보지 마시오.
관운장이 여기 있다. 죽음이 두렵다면 항복하라. 감히 불복하는 것인가?
이놈은 거기까지다! 자, 각오해라!
돌격하라! 천하 무쌍! 이미 전한 실력을 탓하는 수밖에. 아주 지세로다.
제게 묘한 계책이 있으니 한 번의 싸움으로 승패를 결정하시지요.
풍운이 바뀌면 영웅도 잡을 수 있지.
내가 전투의 승패를 결정짓겠다.
내 기습 속도를 보여주지. 내 기습 속도를 보여주지.
풍운이 바뀌면 영웅도 잡을 수 있지.
내 앞에 무릎 꿇어라. 내 앞에 무릎 꿇어라.
제게 묘한 계책이 있으니 한 번의 싸움으로 승패를 결정하시지요.
내 앞에 무릎 꿇어라.
내 기습 속도를 보여주지. 내 기습 속도를 보여주지. 내 기습 속도를 보여주지.
제게 묘한 계책이 있으니 한 번의 싸움으로 승패를 결정하시지요.
실로 손쉬운 일이다. 가자. 날 번거롭게 만들지 마라.
다시 기회를 노려야 한다.
無謀之輩。
사람을 알고 앞으로의 일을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장점입니다.
군대의 지휘관은 매사에 신중해야 한다.
어림도 없군.
지혜로운 사람은 멀리 내다보고 본질을 파악한다.
패배인가? 다시 오겠소.
발버둥 쳐봐야 아무 의미가 없다.
회군하여 정비하자.